안녕하세요, 안공입니다. 오늘은 충남 태안읍에 위치한 대규모 단지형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매매와 임대 모두 가능한 매물로 투자 가치와 세컨하우스 매력을 동시에 갖춘 곳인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세제 혜택부터 생활, 인프라까지 놓치면 아쉬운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전원주택 단지는 이미 근린생활시설 2채, 주택 6채가 준공 분양 완료되었고요. 현재 2단계 개발 허가 진행 중이며 이어서 3단계 개발도 예정되어 있는 확장성 있는 단지입니다. 특히 이곳은 캠핑, 글램핑, 바다낚시까지 가능한 입지로 힐링형 세컨하우스로 활용하기에 제격입니다. 또한 세제 혜택도 큰 장점인데요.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 감면 혜택이 있고 취득세는 무려 50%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한 필지 안에 두 채를 지어도 1주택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두 채를 함께 구입하시더라도 세제상 불리함이 없습니다. 한 채는 직접 거주하시고 나머지 한 채는 가족 사용이나 임대 수익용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주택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건물은 약 18평, 다락 포함 21평 규모고요. 총 두 채입니다. 대지는 약 200평이고 방 구조로는 방 2개, 화장실 2개, 거실, 부엌, 다락, 그리고 보일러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TV, 가스레인지, 신발장 등 풀옵션이고요. 주차는 2대 이상 가능합니다. 2022년 10월 사용 승인을 받은 신축 주택으로 단열이 꼼꼼하게 되어 있어 난방비 걱정이 적습니다. 외관은 경량 철골 구조에 Spanish 기와와 적고 벽돌로 마감되어 있어 고급스러운 외관을 자랑합니다. 상수도와 LPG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마당에 수도시설이 갖춰져 있어 생활 편리성이 뛰어나죠. 교통도 정말 좋아졌습니다. 보령 해저터널이 개통되면서 해안에서 보령까지 거리가 기존 90분에서 단 10분으로 단축되었고요. 주요 생활 인프라와도 가까운데 태안군청 읍사무소까지 약 6분, 태안터미널에서 약 8분, 태안의료원에서 약 9분, 대형 마트, 작은 영화관 약 9분에서 10분 정도, 생활에 불편함이 없는 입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관문은 주택 전체의 분위기나 색감의 조화를 이루는 느낌의 제품으로 시공했고요. 현관문 도어락의 경우 블랙 색상 터치식 디지털 도어락을 설치를 했습니다. 외부 데크는 내구성이 뛰어난 방부목으로 시공한 후 오일 스테인 도장 작업을 거쳤고요. 하단부의 콘크리트 매트 부분은 방부목과 격자무늬 lattice를 시공하여서 깔끔하면서도 엣지 있게 마무리했고요. 외부에는 외부 수도를 따로 설치해서 생활의 편의를 더했습니다. 지붕 마감은 무게감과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Spanish 기와 시공하였고요. 외부 벽체 마감은 적고벽돌 중에서도 포인트 색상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시공해서 자연스러우면서도 다양한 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창문의 경우 모두 단열과 방음이 특징인 견고한 이중창으로 시공했고요. 조금 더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외부 데크의 방부목으로 심플한 1단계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외부에 앤티크한 느낌의 육각 라운드 벽 등을 설치하였고 목재 데크 위에는 전기요금 걱정 없는 태양광 등을 설치하였습니다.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현관문은 블랙 브라운 계열 색상으로 주택 분위기와 잘 어울리게 시공하였고요. 몰딩은 중문과 색상을 맞추어서 오크 색상으로 시공했습니다. 좌측에는 모던한 스타일의 오크 신발장 두 세트를 설치했고요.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 작은 방이 있고요. 벽지는 심플하고 깔끔하게 화이트 펄 벽지로 시공해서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게 했습니다. 각 방 천장에는 안정성을 위해서 단독 경보형 감지기가 있고요. 작은 방도 마찬가지로 단열과 방음이 특징인 견고한 이중창으로 시공했습니다. 작은 방의 이중창을 열면 전원주택의 마당이 보이고요. 장판도 창호나 몰딩과 비슷한 계열의 색상으로 시공했네요. 방 내부에는 작은 방 화장실이 따로 설치되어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화장실 인테리어는 그레이 색상의 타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고 있네요. 혼자 사용하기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공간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제 거실로 나가보면 천정고가 높은 편이라 개방감이 우수합니다. 이 방은 잠깐 단기 임대를 두셨어서 생활용품들이 조금 있습니다. 주방도 깔끔하고 편리하게 일자형으로 잘 빠져있는 구조고요. 개방감을 살리기 위해 넓은 거실창 위에 고정창을 시공했습니다. 거실 고정창으로 따뜻한 햇볕이 거실에 가득 들어옵니다. 거실 조명은 높은 천장고와 잘 어울리는 펜던트 등으로 블랙골드 색상의 12등 아이템으로 시공하였습니다. 거실에 스탠드 에어컨과 TV, 그리고 TV 다이, 냉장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포인트를 주기 위해 블랙 화이트 느낌의 측면 타공 디자인이 있는 밝고 선명한 LED 뉴 시스템 블랙 등으로 설치하였습니다. 안방의 이중창을 열면 피톤치드 가득한 푸르름으로 우거진 숲이 보입니다. 숲세권에 위치한 전원주택이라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겠네요. 창문 너머로 아름다운 소나무의 자태를 감상하며 사계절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몰딩과 창호 또한 인디언 오크 색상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안방도 마찬가지로 안방 전용 욕실이 따로 있으며 창문 또한 있어 곰팡이 우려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시에서 지친 분들에게 쉬기 딱 좋은 전원 하우스입니다. 아늑하고 개방감 있는 다락 공간도 있어 여러 명이 방문해도 만족하며 잘 수 있고 공간 또한 충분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태안군 자체의 매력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태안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요. 총 27개의 해수욕장과 13개의 항구를 보유한 관광 중심지입니다. 작년에만 1775만 명이 방문할 만큼 관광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또한 로얄링스, 솔라고, 스톤비치, 골든베이 같은 유명 골프장들이 인근에 있고요. 2026년에는 국내 최고 수준의 서핑 인프라가 완공될 예정이어서 앞으로 가치가 더 높아질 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태안 전원주택은 세제 혜택도 있고 임대 수익 가능성도 있으며 생활 편의성, 미래가치 이 네 가지를 모두 갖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